여러분, 지난주 시장 보셨나요? 반도체가 털털털 빠지는 동안 조선이랑 바이오가 쭉쭉 올라갔거든요. 마치 운동회에서 일 등 달리던 아이가 넘어지니까 뒤에서 달려오던 친구들이 어? 이게 기회네 하면서 쭉쭉 치고 나가는 느낌이었어요. 엘엔씨바이오는 무려 이십구 점 팔구 퍼센트 올랐고 티엑스알로보틱스도 이십육 퍼센트 넘게 뛰었어요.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미국에서 엔비디아가 급락했는데도 우리나라 조선바이오는 아무렇지 않게 올라갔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섹터 로테이션이죠. 다음 주에는 떨어진 반도체주 중에서 저평가된 종목들을 분할 매수로 접근해보는 것도 유용해 보이고요. 그리고 조선·바이오 테마에서 아직 안 올라간 후발주들도 눈여겨볼 만해요. 특히 구월 십일에서 십이일에 미국 씨피아이 발표가 있으니까 이 타이밍 전후로 변동성이 클 수 있거든요. 투자할 때는 절대 한 번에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 매수로 리스크 관리하는 게 중요해요. 투자는 언제나 본인 판단과 책임 하에 하시기 바랍니다.